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하는 부자 삼촌입니다. 오늘도 저희 가족분들에게 가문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족이 되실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고 부자 삼촌과 함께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벌써 9월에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동안 9월이 하락장이라는 분석들 때문에 많은 걱정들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비트코인은 그런 분석들을 비웃듯이 현재까지 9월에 7.77%의 상승을 하고 있고요. 참 공교롭게도 이 상승률의 숫자가 행운의 숫자인 777을 기록하고 있죠. 지금 이 비트코인이 행운의 숫자 777을 가리키는 것처럼 저희 코인하는 부자 삼촌과 함께 오늘 말씀드릴 행운의 매매 기법으로 행운의 9월과 2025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의 목차는 첫째, 차트 분석, 비트코인 행운의 자리 말씀을 드리고요. 둘째, 패턴 분석, MZ는 모르는 짝꿍댕이 패턴, 그리고 셋째, 이슈 분석으로 비트코인 신고가 연준이 트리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차트 분석, 비트코인 행운의 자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지난 8월 13일에 기록한 신고가인 12만 4,176달러의 회복을 불과 6, 7% 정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 분석에서 비트코인이 바닥을 탈출할 때 매수할 수 있는 1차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지금은 전고점인 11만 7,440달러를 돌파하기 전까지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2차 기회입니다. 바닥을 탈출할 때가 1차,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할 때가 2차, 또 마지막으로 신고가를 돌파할 때가 3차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현재 여러분들께서는 아직 2차와 3차 매수를 할 수 있는 행운의 자리를 앞두고 계신 겁니다. 신고가 돌파라는 이벤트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지난 이더리움 분석 영상에서 부자 삼촌의 가문의 비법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은 꼭 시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전고점인 11만 7,440달러를 돌파하면 그 다음에는 신고가인 12만 4,176달러까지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빠르면 이번 주 수요일인 9월 17일 전후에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할 수 있겠습니다. 왜 9월 17일인가는 뒷부분 이슈 분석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패턴 분석, MZ는 모르는 짝꿍댕이 패턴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오래전부터 언급되던 패턴인데요. 흔히 아재 개그라고 하는 감성이 예전 주식시장에는 많았습니다. 현재는 보통 쌍바닥 W 패턴으로 불리고 있는데, 이 쌍바닥 W 패턴이 대칭인 경우도 있지만 비대칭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 비대칭인 쌍바닥 W 패턴을 짝꿍댕이 패턴이라고 부르고요. 비트코인은 올해 상승하는 동안에도 이 짝꿍댕이 패턴을 두 차례나 만들었었는데 현재도 짝꿍댕이 패턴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올해 4월에 저점을 찍고 반등할 때 짝꿍댕이 패턴을 만들었었고요. 이후에는 이러한 폭격 때 신고가를 경신하기 전에도 짝꿍댕이 패턴을 만들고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바로 이러한 짝꿍댕이 패턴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급등한 이더리움도 이 짝꿍댕이 패턴으로 급등을 했는데요. 이더리움 주봉에서 봤을 때 짝꿍댕이 패턴, 비대칭인 쌍바닥 W 패턴을 만들면서 저점에서 3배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과거에도 짝꿍댕이 패턴을 여러 차례 만들고 급등을 했었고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많은 금융시장과 자산에서 이 짝꿍댕이 패턴은 바닥을 강하게 탈출할 때 자주 발생하는 패턴입니다. 우선 비트코인에서 2023년을 보면요. 2013년에도 비트코인은 이 짝꿍댕이 패턴을 만든 이후 바닥을 탈출했고, 이때 시작된 상승 랠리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인 2021년에도 짝꿍댕이 패턴을 만든 이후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부자삼촌 가문의 비법 말씀드립니다. 바로 이 짝꿍댕이 패턴은 바닥을 강하게 탈출하는 패턴으로 낮은 위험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행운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부자 삼촌 가문의 비법도 확인하실 분들은 지난 영상 비트코인 기회의 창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올해 남은 기간 비트코인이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를 돌파하기 전까지 행운의 자리들을 지나면서 짝꿍댕이 패턴을 완성하고 행운의 패턴과 함께 기회의 창을 돌파해서 신고가 경신 랠리가 이어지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슈 분석, 비트코인 신고가 연준이 트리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은 9월 17일에 신고가인 12만 4167달러를 다시 경신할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이유는 바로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의 통화정책회의 FOMC 결과가 발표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3시에 미국의 금리가 결정되고요. 이어서 연준의 성명문이 발표되고 또 바로 이어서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시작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연준이 올해 세 차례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달인 9월을 포함해서 10월과 12월까지 연달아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이러한 시장의 전망, 기대를 확인시켜 주거나 또는 그 이상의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내비친다면은 비트코인은 이때 신고가를 돌파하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만약에 연준 의장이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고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천천히 하겠다라는 억지를 부린다면은 일시적으로 비트코인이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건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행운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요즘 말로는 떨롱이라고 하죠. 저희 가족분들 모두 부자 삼촌과 함께 9월을 행운의 달로, 그리고 2025년을 행운의 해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핵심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하기 전까지가 비트코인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행운의 자리다. 아직까지 남아있는 2차와 3차 매수 기회를 놓치지 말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둘째, 짝꿍댕이 패턴은 바닥을 강하게 탈출하는 행운의 패턴으로 비트코인을 신고가로 데려다 줄 것이고, 이 짝꿍댕이 패턴은 낮은 위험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행운의 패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행운의 패턴 기회 놓치지 말고 잘 잡아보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셋째, 비트코인의 신고가 트리거는 9월 17일 연준이 당길 것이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9월 17일에서 18일 새벽까지 연준의 통화정책 회의인 FOMC 이후에 비트코인의 신고가를 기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분석 정보와 매매 신호는 부자 삼촌의 관점방과 실시간 단타방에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 입장 신청하시고요. 또 인공지능 매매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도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부자 삼촌의 가족이 되셔서 대박 수익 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